봐.
예?
쫓아오나.
아, 네.
이렇게 해봐.
이거 여기 오는 그림이 아니구만.
안 돼, 안 돼. 저기, 왜냐면 빈 거라 가지고 들은 거면 흔들어도 되는데, 빈 거라서요.
<laughs> 그거
왜냐면 뭐, 혹시 왔는데 안 줘봐.
이리 와봐.
더 먹고 싶은가 봐. 하나 더 줄게. 기다려라. 집에 갔다 올게.
아이,
참, 세상 영문들이야.
기다려. 집에 갔다 올게.
지금 뭐 얻어먹으려고 하구만.
어, 또 가질러 가잖아.
더 먹고 싶어서 저래요.
응.
여기까지 와서 저렇게 바래고 앉았으니.
<laughs> 자,
아이,
희한하다, 너들도 얻어먹는다.
말을 못해도 사람보다 똑똑해.
여기는 안 오고 그거 앉았는 것 봐.
음, 음.
이리 와봐. 그런 게 사람 보던 건 짐승만도 못하다고.
그래요. 저 새끼도 낳아가지고 쟤 죽이고, 응,
그런 게 이제 동상 언니들이 지하에 사는 머스매가
응, 응,
처음에 그 도와주고서는 어떤 남자를 만났대야.
<laughs> 일로 와.
응,
더 줄게.
그래갖고
얘 때문에 안 되겠다.
아직 여기 또 한 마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줄게. 응? 이리 와.
아이고 세상.
이리 와.
너희들은 그 뭐가 저기 하는 사람 알아보는구만.
응, 응.
이리 와.
엄마를 잘 만나서 아주 그냥, 야, 난 엄마보다 그냥 더 좋다, 야.
이리 와. 얌얌얌. 포맘.
쟤는 못 오네.
포맘.
이것 때문에 그래.
얘는 우리 집에 있는 애고 쟤는 길냥이고요.
음, 음,
<laughs>
집에서 키우는 애들이 순해.
이제 사람 못된 건 짐승만도 못하다고.
음,
집에서 키우는 애들이 순해가지고 잘 안 싸워. 왜냐면은 얘네들이 먹이가 부족하지 않으면요 잘 안 싸워요. 봐, 얘는 기가 안 죽었는데 쟤는 기가 죽었잖아, 그죠?
음. 이건 뭐 아주,
쟤는 기가 죽어서 이러고 있잖아.
음, 음,
사람 무서워서. 그러니까 얼마나 짠하고 저런 거 보면 짠하고 불쌍한지.
저 고양이가 정말 영물이야. 왜 그러냐면 우리 친정어머니가 저 고양이를 기르는데
음.
이리 와. 포맘, 이리 와.
물레 이렇게 자주면 거기가 태나 앉았다. 그렇게 이제 마당에다가 이렇게 그전에 멍석 깔고서는 나락을 널어놓잖아. 그러면 새가 둘을 앉았니. 너는 가서 새 봐라. 그러면 그 말을 쓰나 우르르 가서 쫓아내고 쫓아내고 그래요.
어,
그렇게 거시는 개를, 제 고양이를 집안 아줌마가 젖이 알아갖고 뭐 간놈 고양이를 먹고 해야 낳는다고 그놈을 달라고 한 게 어머니가 그 안 주기도 그렇고 정말 그냥 딱한 데 주었어.
음,
그땐 그놈 먹고서는 아들들 둘이 다 죽었어. 그 고양이가 영물이더라.
어,
그 새 보고 말귀를 그렇게 아들 갖고 오늘은 저거 앉아 새 봐라 그러면 말로서는 나락 널어놓은 데서 우르르 다 가서 몰아내고 또 앉았고 그렇게 영리한데
포맘, 얌얌얌. 포맘, 얌얌얌.
음.
세상에 그거 달라고 했는데 사람이 죽었다는데 그거 안 줄 수 없다고 죽어서는 우리 엄마가 가슴만 벌써 여쌌더만.
내가 가서 줘야지. 안 오잖아. 응, 가서 줘야지. 못 오잖아. 어.
그 고양이가 영물이란 거.
아니야, 아니야. 포만 얌얌. 내가 가서 줄게. 자, 얌얌 먹고 가. 얌얌 먹고 가자.
나비야, 일로 와.
가지마.
응,
가지마. 그냥 가. 옳지.
앉아.
웽. <laughs>
얘가 온 게
응,
응,
못 오는가 보다.
응.
오네, 오네.
가서 줘야지. 가서 줄게. 내가 가서 줄게.
약간
자, 차 밑으로 가자.
그만 가.
응, 차 밑에 가자. 차 밑에 가서 먹자. 옳지. 자, 자. 하나 더 먹어. 자, 네가 나와. 냠냠. 응, 이래 네가 나와. 이리 나와.
혼자 방에 있으면 지루하지. 혼자 들었다 듣다 하면 지루해.
이리 와. 포맘 이리 와. 냠냠.
그래서 여기서 나와 앉았다가
네가 와.
음. 그래도 나오고 또 사람이 있은 게
포맘 이리 나와. 이리 와. 얌냠.
우리 아저씨가 심심한 것도
아주 심심해 죽겠대.
이리 와. 얌냠 먹어.
머리가 친구가 있어도 우리 그렇다.
예.
여기다 줄까 여기?
생전 동창회밖에 없잖아, 동창회.
응?
음.
동네도 없고.
여기다 줄까? 여기다 주면 먹을래?
그러니까 어디 가서 앉아 노는 친구가 있지 않는데
응?
예.
그런 게 가만히 그거 들어놓는 것도 그렇게.
인천 우리 남동생은 저 노인정에 가서 이렇게 재밌게 논대.
음.
그렇다고. 심심하면 노인정에 가서 놀지.
노인정도 이제 그 친하게 오래 있지 않지 아저씨는 일만 하고 돌아다니고 저는 장사만 하시는 거야. 친구가 없지.
누가 남자가 올라갔다가 거기서 안 내려가.
음. 우리 집이 고치는 사람이 고쳐.
응. 고치는 사람이.
그 무슨 보일러가 거시기가지고 고장나서
자, 이리 와.
거기서 가스물이 새가지고 이렇게 지하로 내려왔대요.
자, 이래서 먹어. 자, 냠냠.
근데 그것을 잡았는데 또 오래 고치네.
응? 자,
아까 다 고친 줄 알았더니.
냠냠.
아이고 그냥 저기 한 것들은 문을 왜 어디서 누가 도둑질 가는가 문을 그 열어서 보얀다 온 게로 어떻게 문을 그 저기를 일러주냐고 그지랄하고 가 싸가지 없는
힘들어. 얼른 먹어. 츠르 한번 먹이는 게. 자, 그렇지.
아유, 남의 방에 뭐 이러더라고.
몰라. 그게 그 신기한 게 문 좀 그 번호 알아놓은 게 번호를 어떻게 일러주냐.
아니,
그 고쳐야지. 그럼 물 터졌는데 그냥 놔둬. 집에 7시까지 있으면 그 시간에 오라고 그지랄 하지. 싸가지 없는 것들이야.
자. 응. 맞아 먹어.
그 사람이 그런 사람 불러갖고 다니면서
잘 먹었어?
너무 많이 다녔어?
맛있게 먹었어?
너무 많이 다녔어.
응?
이게 몰라. 근데 아까지 그냥 다녔는데 저 가게 직장 있으니까 그 아저씨 뭐 고쳐달라면 얼마 달라면 그냥 몇 가지 고쳤다고 하면 내 저거에서 직장 물발 새더라고.
착해. 이쁘고 착해.
그래서 이렇게 장판을 그렇게 갖고 와서 그런
목표 달성.
아이 그 돈까지 비싸 그랬더니 사람들이 부르는 게 답이지 뭐 얼마나 그런 거 뭐 그 사람이 일도 아니야.
목표 달성했어. 아이고 착해. 이뻐.
그래.
저기서 옥상에는 뭐 파란 챙이셨어요?
우리?
너무 예뻐요.
응? 어, 채양?
응, 뭐 파란 챙이.